먼저 승객 여러분께서는 차량 운행 중에는 좌석에 설치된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울러 교통사고 또는 화재 등 비상사태 발생 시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차량 밖으로 탈출하는 등 신속하게 행동해 주시길 바랍니다. 탈출 시 앞문이 열리지 않을 경우 문 옆에 설치된 스위치를 수동으로 돌려놓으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만약 앞문을 통해 대피가 곤란할 경우 버스 앞뒤 창틀에 설치된 비상망치를 사용하여 창문 모서리 부분을 부순 후 후속 차량에 주의하여 안전지대로 대피하시길 바랍니다. 탈출 시에는 노인, 어린이, 여자 등 약자가 먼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 화재 발생 시에는 차량 앞뒤에 비치된 소화기로 바람을 등지고 안전핀을 뽑은